이 레볼트가 할리에 시동을 걸 수 있는 횟수는 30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레볼트 장착을 하시러 멀리 일산에서부터 이 팻보이 21년식 팻보이를 가지고 저희 에코파워팩 본사로 방문해 주셨고요. 자, 요 레볼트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앞에, 옆에, 그 다음에 뒤에, 요 밑에까지. QR을 찍게 되면 장착 방법이랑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가 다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볼트가 되어 있는데, 이 레볼트에 바이크가 있고 카가 있습니다. 이 바이크를 구매하셔야 돼요. 바이크. 네, 이 바이크를 구매하셔야 되고, 개봉을 해볼게요. 레볼트는 이렇게 하드 케이스, 하드 박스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예뻐요. 레볼트라고 써져 있고, 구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이렇게 집게, 악어 집게가 차량용도 되고 오토바이용도 되지만 거의 대부분이 차량용에 쓰이고 계시고, 오토바이는 미리 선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차량용으로 쓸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해서 차량 쪽에다 꽂으시면 되는데, 이 오토바이들은 배선을 미리 선작업을 해 놓으셔야 돼요. 저 구석 안에 있어서 손도 안 들어가서 미리 배선 작업을 미리 해 놓으셔야지만 이 점프 스타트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오토바이용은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링단자, 플러스 마이너스에 연결을 해라 라고 해서 링단자, UL 인증받은 링단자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미리 선작업을 해놓을 순놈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순놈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USB-C 타입, 레볼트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USB-C 타입을 쓰셔서 충전을 하셔야 되고, 우리 귀에다가 장착하는 세나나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게 C와 C 타입 고속 충전기까지, 케이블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성품이 끝났고요. 핵심적인 레볼트가 이렇게 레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앞모습, 그 다음에 옆에 후라시가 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후라시가 들어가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깜빡깜빡, 한 번 더 누르면 더 깜빡깜빡, 세 가지 모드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여기는 레볼트 점프 스타트 전용이고요. 고출력, 그 다음에 C 타입, 그 다음에 USB 2개, 그 다음에 아웃풋까지 해서 여러 개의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레볼트를 작업을 해볼 거고요. 작업을 한 다음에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팻보이 차량에 레볼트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 오토바이 차주분도 원래 C택이, 원래 순정 C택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C택이 달려 있는데 C택에 우리가 친구를 만들어 주자. C택에 친구를 만들어서 항시 C택과 레볼트를 이렇게 같이 장착을 해주는 게 좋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C택도 고무 카바가 달려 있습니다. 레볼트도 이렇게 에코파워팩이라는 로고가 들어있는 고무 카바가 달려 있어요. 장착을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껴놓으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팻보이는 이 속 안에 있습니다. 이 쇼바. 자, 이 쇼바가 보이시죠? 이 쇼바 안에 이 배터리가 있는데 이제 배터리가 아주 희미하게 보이죠. 여기다가 선 작업을 미리 이렇게 해놔야 돼요. 원래 점프 스타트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옆에 카바, 위에 카바, 밑에 카바를 다 뜯어내도 할리 데이비슨은 어떻게 플러스를 찝을 수가 없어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찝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선조치 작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선조치. 그렇죠.
선작업인데 선조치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회사 다닐 때 선조치 후보고 하겠습니다. 선조치를 미리 해놓고 나중에 후복으로 점프를 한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선조치를 해놓은 거에다가 시동이 안 걸렸을 때 얘를 먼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레볼트 옆구리를 까신 다음에 배선을 꽂게 되면 반딱반딱 반딱반딱 하다가 파란색이 딱 들어옵니다. 이때 시동을 걸어라. 빨리 걸어라. 자, 여기서 레볼트를 한번 켜서 아, 100%구나. 프로테이지 100%. 그러면 이 레볼트가 이 할리 데이비슨에서 몇 번 시동을 걸 수 있다고 알고 계십니까?
아, 레볼트요?
네, 맞습니다.
30번.
퍼센테이지 100%일 때 이 레볼트가 할리에 시동을 걸 수 있는 횟수는 30번입니다. 저희가 테스트를 다 했기 때문에 30번을 걸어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 꽂으실 때 잘못 꽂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초등학생이든 뭐 중학생이든 학생들이 꽂아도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잘못 꽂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꽂으면 깜빡깜빡깜빡깜빡 거리다가 탁!
시동 걸어.
그러면 이제 가만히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딱꾹 딱꾹 하면서 릴레이가 걸어 걸어 빨리 걸어, 이게 계속 이게 손으로 느껴져요. 이때 시동을 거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시동을 다 거신 후에는 빼시면 됩니다.
너무 간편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토바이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악어 집게가 따로 있기 때문에 차량에도 똑같이 악어 집게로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꽂게 되면 차량 쪽에도 다 쓸 수 있다는 게 이 레볼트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제는 날씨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어제 굉장히 많은 그 오토바이 동호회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길거리에서.
어제 투어 나가셨어요?
아니요, 저도 나가려고 했는데 저는 좀 더 있어야 되겠다, 추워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안 나갔는데 어제도 많이 나오셨단 말이죠.
네.
근데 몇 달 동안 계속 오토바이를 봉인해 놨다가 2월 달 중에 가장 날씨가 좋은 날 한번 시동을 걸어 봤는데 당연히 안 걸리죠. 당연히 안 걸리는 상태에서 지금 레볼트가 미리 장착이 되었었다면 빠르고 쉽게 시동을 걸고 바로 나갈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30번의 점프 실력을 가지고 있는 이 레볼트를 가지고 나와 그리고 우리 동료들 이 같이 가서 뭐 식사를 하시고 나왔는데 시동이 안 걸린다 뭐 이런 분들은 레볼트 하나만 있으면 100%다.
레볼트가 있으면은 그 투어 동호회는 걱정이 없겠네요.
그렇죠. 레볼트 하나만 있으면 30대까지 시동을 한 방에 걸 수 있기 때문에 뭐 30명씩 다니는 동호회는 없잖아요.
아, 네. 아, 그쵸.
그렇죠.
<laughs> 네, 네.
예. 많아봐야 뭐 10대, 15대인데 동호회에서 회비를 걷어서 레볼트 하나 정도는 사놓자.
아, 좋은데요, 아이디어가요?
예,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 놓으신다면 굉장히 바람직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조립을 하고 조립됐을 때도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 바로 이쪽에 C택이 있고요. 제가 C택 옆에 친구를 하나 만들어 주자 라고 해서 저희 레볼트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한번 타야 될 것 같아. 막 기분이 up됐어. 야, 지금 오늘 오토바이 오늘 끌고 나가는구나 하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거죠. 이럴 때 요거 두 개만 딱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선작업을 해놓은 레볼트의 고무 패킹을 빼줍니다. 고무 패킹을 빼주셔야 돼요. 배선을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연결한 상태에서 레볼트를 연결을 해볼게요. 레볼트를 연결을 탁 하면 따가다가다가다가다가닥 탁 시동 거세요 라고 하면 이거를 여기 위에다 살짝 올려 놓으시고 시동을 아이고 자 해서 시동을 거신 다음에 레볼트를 빼주시면 됩니다. 고무 카바를 이렇게 장착하시면, 이렇게 고무 카바를 장착을 하시면 끝나고, 요걸 가지고 우리 이제 할리들 보면 뭐 옆에 가방들도 있고 뭐 이제 배낭도 메고 다니시고 하다 보니까 레볼트는 항시 웬만하시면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 게 좋고요. 나뿐만 아니라 같이 가는 우리 동호인 분들이나 같이 갔던 이제 형님 동생들한테 이 레볼트를 한 번씩 이렇게 시동을 걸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팻보이 21년식 팻보이의 레볼트 선작업을 먼저 했고요. 그리고 레볼트가 있으니까 이제 시동이 안 걸리거나 그리고 뭐 시동을 못 걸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